이쪽도 <laughs> 호태 형이랑 보고 웃는다.
네, 오랜만에 경기를 출전을 하는 거라서 많이 긴장도 되고 걱정도 되고 한편으로는 조금의 설레임도 있는 것 같고요. 또 이번 대회는 최저점을 획득해야 하는 그런 뚜렷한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 목표만 생각하고 실전에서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를 <laughs> 목표를 달성하고 싶고요. 아무래도 오랜만에 경기에 출전하는 거라서 실전에서 잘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되지만 그래도 연습 훈련 열심히 했고 충분히 준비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한다면 언제나처럼 제 목표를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체력을 끌어올리는 그런 훈련 과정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그동안 쌓아온 것도 있지만 쉬었기 때문에 다시 거의 바닥부터 시작했다고 봐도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바닥에서부터 지금까지 더 체력이 더 컨디션이 더 올라올 수도 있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과정이 가장 이제 육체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이 힘들었던 것 같은데 또 예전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막 무거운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더 쉽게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고 예전에 비해서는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훈련했던 것 같아요. 저로서는 이제 레미제라블을 선곡하게 된 게 이제 시간 이제 타이밍이 딱딱 맞았던 것 같아요. 이게 처음에 레미제라블을 선곡할 때 이제 레미제라블 영화가 개봉하는지는 몰랐고 그 이후에 며칠 후에 알았거든요. 그래서 잘 선택했다라는 <laughs> 생각이 딱 들었는데 이제 그런 유명한 헐리우드 스타가 제 이름을 걸어왔다는 자체가 영광스러웠고 또 나중에 진짜 레미제라블이나 레미제라블 를 바탕으로 한 쇼가 있다면 저야 제가 불러주신다면 영광이죠. <laughs> 오랜만에 이제 경기에서의 모습을 보여드리게 됐는데요.
그만큼 또 많이 기대를 하시는 것 같고 또 프로그램에 대한 그런 기대도 많으신 것 같은데 그 기대에 <laughs> 부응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할 거고요. 첫 대회인 만큼 부담 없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. 부담 없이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다시 이쪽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다녀오세요. 건강히 다녀오세요.